오늘도 평안하신가요? 전설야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전설야화, 지금 시작합니다.
조선의 작은 마을 함경도 단천. 그곳에는 아름답고 재능 있는 기생, 가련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금강산 입석봉 불영암의 공허스님과 안병 산골짜기에서 홀로 살아가는 노파 사이에서 태어난 딸로 젊은 시절의 아픔을 간직한 채 자랐습니다. 가련은 그녀의 어머니처럼 천대받으며 살아갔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진정한 사랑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유명한 시인 김삿갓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방랑 생활을 하던 중 한 선비의 호의로 서당을 차리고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김삿갓은 그곳에서 가련을 처음 만났습니다. 김삿갓은 서당에서 가르치는 일에 몰두하던 중 어느 날 저녁 마을 잔치에서 가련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눈부신 달빛 아래에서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가련의 피부는 백옥처럼 희고 매끄러웠으며 그녀의 긴 머리카락은 검은 비단처럼 부드럽게 흘러내렸습니다. 가련의 몸매는 우아하고도 관능적이어서 그녀의 춤사위는 마치 바람에 나부끼는 버드나무처럼 유연하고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녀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예술 그 자체였고 그녀의 눈빛에는 깊은 슬픔과 신비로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김삿갓은 그녀의 아름다움에 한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가슴은 그녀의 노래와 춤에서 느껴지는 슬픔과 고독으로 가득 차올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청아하면서도 가슴속 깊이 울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아름답고도 애절했습니다. 김삿갓은 그녀의 노래와 춤에 매료되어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김삿갓은 가련에게 다가가 그녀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가련의 슬픔을 위로하고 그녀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싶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시로 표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가련을 위해 시를 지었습니다.
가련한 행색에 가련한 몸이 가련의 문 앞에 가련을 찾아왔네. 가련한 이 내 뜻을 가련에게 전하면 가련이 이 가련한 마음을 알아주겠지.
가련은 그의 진심에 감동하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며 깊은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날 밤 김삿갓과 가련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달빛이 방 안을 은은하게 비추고 조용한 밤의 정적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가까워졌습니다. 김삿갓은 가련의 손을 부드럽게 잡고 그녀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가련의 눈빛에는 그동안의 외로움과 슬픔이 서려 있었지만 그 안에는 김삿갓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김삿갓은 조심스럽게 가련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그녀의 아름다움을 칭송했습니다.
가련, 그대의 아름다움은 이 세상의 그 어떤 보석보다도 빛나는구려.
그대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영원히 지속되었으면 좋겠소.
가련은 부끄러운 듯이 미소 지으며 김삿갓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두근거렸고 김삿갓의 따뜻한 품속에서 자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긴 밤을 함께 보냈습니다. 김삿갓은 그녀의 목덜미에 다가가 그녀의 숨결을 느꼈습니다. 가련은 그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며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고통과 슬픔을 잊고 싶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고 그 사랑은 그들 사이에 영원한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그 밤은 두 사람에게 있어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삿갓과 가련은 서로의 아픔을 위로하며 새로운 희망을 품고 함께할 미래를 꿈꾸었습니다. 김삿갓은 가련의 집에서 머물며 안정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방랑벽도 그녀와 함께라면 잠시 잊혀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사랑을 시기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마을의 유력자 서진사는 가련의 아름다움과 재능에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김삿갓이 가련과 가까워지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겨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서진사는 김삿갓을 제거하고 가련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시대결을 벌이자고 제안했습니다. 김삿갓이 패배하면 가련을 빼앗아 가려는 속셈이었습니다. 가련은 서진사의 음모를 눈치채고 김삿갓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음모를 물리칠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김삿갓은 시대결에서 서진사의 허를 찌르는 시를 지어 그를 무너뜨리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김삿갓이 서진사를 상대로 시를 지어 읊었습니다.
해가 뜨니 원숭이가 들에 나오고 고양이 지나가니 쥐는 모두 죽더라. 황혼이 되자 모기가 처마에서 기어나오고 밤에는 벼룩이 자리에 나와 쏘아대네.
서진사는 그 뜻을 알아채지 못하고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김삿갓은 시 대결에서 승리했지만 방랑벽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가련에게 자신이 떠나야 한다는 말을 전하고 그녀의 이해와 지지를 받았습니다. 가련은 그의 결심을 존중하며 그를 떠나보냈습니다. 김삿갓은 길을 떠나기 전 가련을 위해 또 한편의 시를 남겼습니다.
가련의 문 앞에서 가련과 이별하려니. 가련한 나그네의 행색이 더욱 가련하구나. 가련아, 가련한 이 몸 떠나감을 슬퍼하지 말라. 가련을 잊지 않고 가련에게 다시 오리니.
김삿갓은 세상을 떠돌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새로운 시를 지으며 자신의 경험을 통해 더욱 성숙해졌습니다. 어느 날 방랑 중 나룻배를 타고 강을 건너던 중 사공이 젊은 여자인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녀는 노를 저으며 김삿갓을 태우고 있었습니다. 김삿갓은 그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보시오. 그대는 어찌하여 이 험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오?
여자 뱃사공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리, 이 강을 건너는 일이야말로 저희 생업이지요. 나리께서 저희 배에 올랐으니 오늘은 저희 남편이라 할 수 있겠네요.
김삿갓은 그녀의 말에 웃음을 터뜨리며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오늘 밤 그대의 집에 머물러도 되겠소?
여자 뱃사공은 유쾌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의 집은 강 건너 작은 오두막이옵니다. 하지만 나리께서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환영이지요.
그날 밤 김삿갓은 여자 뱃사공의 오두막에 머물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를 잃고 홀로 강에서 나룻배를 저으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김삿갓은 그녀의 강인함과 용기에 감탄하며 그녀를 위해 시를 지어주었습니다.
삿대는 물결 밑에 있는 달을 꿰고 배는 물속에 달을 두르네. 여인의 강인함과 용기의 경의를 표하노라.
김삿갓은 그곳을 떠나며 그녀의 이야기를 가슴에 담아두었습니다. 가련은 김삿갓이 떠난 후에도 그의 사랑을 간직하며 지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재능을 더욱 갈고 닦기로 결심했습니다. 가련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예술을 더 많이 나누며 기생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며 더욱 명성을 높여갔습니다. 그녀는 김삿갓이 돌아올 때까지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로 다짐했습니다. 가련은 김삿갓이 떠난 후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그녀의 노래와 춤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마을을 넘어 많은 이들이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남자들이 그녀에게 추근댔지만 가련은 그 모든 것을 참고 이겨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김삿갓에 대한 사랑과 그가 돌아오리라는 믿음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한 부유한 상인이 가련을 찾아와 그녀를 자신의 첩으로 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금은 보화를 내밀며 가련을 유혹했지만 가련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저는 이미 마음속에 사랑하는 이가 있습니다. 그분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것입니다.
상인은 분노하며 떠났지만 가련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김삿갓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굳건히 버텼습니다. 또 다른 날에는 한 고위 관리가 가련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가련을 정부로 삼겠다고 제안하며 권력과 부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가련은 그의 제안 역시 거절했습니다. 그녀는 김삿갓을 기다리며 자신의 재능을 더욱 갈고 닦았습니다. 그녀의 노래와 춤은 점점 더 아름다워졌고 사람들은 그녀의 예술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가련은 자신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모든 유혹을 이겨내며 살아갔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오직 김삿갓에 대한 사랑과 그가 돌아오리라는 믿음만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삿갓의 방랑은 계속되었고 그는 세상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삶을 시로 남겼습니다. 그의 시는 점점 더 깊어지고 그의 명성도 높아져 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가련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김삿갓이 떠난 후 가련은 매일 밤 김삿갓을 그리워하며 그의 시를 되새기면서 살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기다리며 수많은 유혹과 어려움을 견뎌냈지만 그리움은 그녀의 몸과 마음을 점점 갉아먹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밤 가련은 김삿갓이 돌아오기를 바라며 그가 남긴 시를 품에 안고 잠들었습니다. 그날 밤 가련의 꿈에는 김삿갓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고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가련아, 내가 돌아왔소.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나와 함께 가세.
가련은 그의 손을 붙잡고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영원히 깨지지 않는 꿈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밤 평온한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가련의 죽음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무덤을 정성스럽게 돌보며 그녀를 추모했습니다. 억겁의 시간이 흘러 김삿갓이 다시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더 성숙한 시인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는 가련의 죽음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김삿갓은 가련의 무덤을 찾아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는 가련을 잊지 않고 그녀를 위해 시를 지어 혼을 위로했습니다.
가련이여, 가련한 이 내 마음. 가련의 무덤 앞에 전하노니. 가련한 사랑이여, 이별의 아픔이여. 가련의 영혼이여, 이 시를 받아줘.
김삿갓은 가련을 떠올리며 그녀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회상했습니다. 그는 가련의 사랑과 헌신을 기억하며 다시 방랑의 길을 떠났습니다. 김삿갓이 떠난 후 마을 사람들은 그와 가련의 이야기를 오래도록 이야기하며 그들의 사랑을 기리기 위해 가련의 무덤에 시를 새긴 비석을 세웠습니다. 김삿갓의 시가 새겨진 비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멀리서도 이 비석을 보러 찾아오는 이들이 많아졌습니다. 김삿갓은 항상 그녀와의 추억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가련의 미소와 따뜻한 손길이 영원히 남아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가련이 함께했습니다. 그는 하늘의 별을 보며 그녀와의 시간을 떠올렸고 바람이 불 때마다 그녀의 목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김삿갓은 세상을 떠돌며 많은 시를 남겼지만 그의 시 속에는 언제나 가련을 향한 그리움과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방랑하는 김삿갓은 만나는 이마다 가련과의 추억을 얘기했고 그들의 이야기는 전설로 남아 많은 세대에 걸쳐 전해졌습니다. 가련과 김삿갓의 사랑은 그들을 아는 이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의 전설야화 즐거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모두 매일매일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전설 야화를 꼭 다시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